안녕하세요. 하니TV 하니. 오늘은 네잎크로버 쎄쎄쎄를 해볼 거예요. 와! 저는 저 초등학교 친구가 알려준 건데요. 틀릴 수도 있어요. 저 처음이어서 틀릴 수도 있으니까 이해해주세요. 반주가 저 좀 그리고 저 출처예요. 진짜로 출처예요. 틀려도 이해해주세요.
작은 산골짜기 사이로 맑은 흐르는 작은 샘터에 예쁜 꽃들 사이에 활짝 숨겨진 이슬 먹고 피어난 네잎클로버 랄랄라
재밌어요. 이거 여러분들 외우고 꼭 해보세요. 친구가 알려준 거 진짜 재밌네요.
하늘위에 햇살 받으며 희망으로 가득한 나의 친구야 처럼 밝은 마음으로 우리 닮고 싶어.
아, 이해해주세요. 2절 있어요? 반복은 똑같아요. 죄송해요. 이번 진짜 성공해볼게요. 2절도 있으니까요. 산골짜기 사이로 작은 흐르는 작은 센터에
예쁜 꽃들 사이에 활짝 숨겨진 이슬 먹고 피어난
네잎클로버 이번에 노래 없이 해볼 거예요. 한 번만. 자, 쎄쎄 여자정 가서 사이로. 저 죄송한데 이것만 해볼게요. 한번 반복 모든 분 있어서 한번 해본 거예요. 제 노래 없어서 죄송해요. 잘못 말한 거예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잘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예쁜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